실례합니다.
와, 언니.
통껍데기 뼈찜 나왔습니다.
와, 이거다, 이거.
오!
와, 이거다, 이거.
와. 와.
오호.
원래 뼈찜하면 뼈가 막 속히 쌓여 있거나 그래야 되는데, 근데 위에 통 돼지 껍데기가 올려 있어서 우선 비주얼적으로는 한 번씩 보, 보지 못했었던 비주얼이고.
어? 이게 어울리나? 나왔는데도 어울릴까라는 의구심이 아직까지 남아있는 느낌?
이거는 저희가 미슐랭 쓰리 스타 셰프랑 같이 개발한 거거든요.
아.
저희 소스의 특징은 감칠맛. 감칠맛을 내기 위해서 양파를 caramelizing 해가지고 감칠맛을 좀 더 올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늘을 오일에 confit 해가지고 그 이제 confit하면 풍미가 더 높아지거든요. 거기다가 파인애플을 그리고 바베큐 소스를 넣거든요. 달짝지근하고 물리는 맛이 없고 좀 산미가 들어가고 매운맛이 있어야 또 이게 밸런스가 잘 맞거든요. 그래서 베트남 고춧가루를 사용했어요. 네.
아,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기대된다. 아.
어, 어머, 어머.
와.
와, 껍데기가 보들보들하네.
어, 얘들 던지,
탱글탱글하네.
진짜 부드러워요.
몸을 던지는 거 봐. 와.
몸을 던져.
어, 몸을 던져.
근데 어떻게 껍데기를 이 위에 올릴 생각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그것도 신기하다.
족발 먹을 때요. 보면은 그 콜라겐 있는 쪽이 더 맛있지 않나요?
맛있어요.
맞아요.
그거 생각하면서 만들었어요.
아.
족발이 살코기만 있는 데가 있고 먹다 보면은 또 껍데기만 있는 부분이 있고 그렇잖아요. 근데 이게 적정 비율로 같이 있는 게 전 제일 맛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뼈찜을 먹다 보면은 살코기만 있어가지고 좀 아쉬울 때가 있는데 그거를 부드러운 어떤 콜라겐이랑 살코기랑 이렇게 좀 잘 어우러지게 그렇게 먹으려고 만들었습니다.
맛있겠다. 이 뼈에 붙은 고기가 진짜 맛있는데.
아, 서둘러서 맛봐보려고.
아, 한번 한번 살, 살코기를 한번.
응, 응.
뭐야? 동정하는 거야?
아니, 처음 맛 한번 보시라고.
왜 이래?
아, 여기 있다. 큰 거 살코기.
아니, 왜 이래?
우!
내가 먹을게요, 진짜.
네네.
이거 난 진짜 이러면은
아, 뜨거울 것 같은데?
안 뜨거워.
안 뜨거?
안 뜨거?
껍데기를 먼저 넣어요. 쫀득쫀득해. 음.
음.
그리고 같이 씹으니까 너무 좋아. 완전 식감이.
이렇게.
음. 음.
아.
일단 부드럽고 쫀득해요. 그런데 뼈다귀에 있는 살들이 좀 많은 집들은 퍽퍽할 수 있는데 그 퍽퍽함을 돼지 껍데기의 부드러움으로 싹 감쌌더라고요. 그리고 그냥 맛이 매콤하고 칼칼하고 끝에가 매워요. 매콤해요. 그래서 뒤에 다음 것을 요구해. 더 줘, 더 줘. 예. 와, 죽음이네. 와, 뒷맛 개운한 거 봐. 와우.
매콤해요, 언니?
아, 뒷맛도 중요하지.
뒷맛이 매콤해.
오.
음,
껍데기 진짜 맛있다.
진짜.
잘 찾았네.
아, 이현이 해냈는데?
성공적이다. 오빠 오늘 어드레스 맞출 수 있겠다.
이현이는
음. 그리고 살짝 구웠더라고요. 그래서 그 쫀득한 식감이 갈비에 푹 익은 부드러운 살하고 먹었을 때 어, 굉장히 식감이 너무 잘 어우러졌다? 보통 우리 생각한 뼈찜하고는 좀 약간 차원이 좀 다른 느낌의 맛이다.
와, 근데 이 껍데기랑 같이 먹는 건 정말 대박이다.
젊은 시절님.
Oho, aha, hip, hopp.
이렇게
음!
Oho, aha, ich habe ins Glas gesehen, hopp, hopp, und kann nicht mehr gerade stehen. Ach, nun habe ich Angst wie nie vor meiner Marie. Die Molde tat mir so gut, hopp, hopp, der
음! 정말 쫀득쫀득.
양념을 너무 잘했다.
Glück mir ins Blut. Ach, nun habe ich Angst wie nie vor Marie. Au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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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rie, nimm nicht gleich den Besen, liebe Marie, liebe, liebe Marie. So blau wie heut, so blau wie heute war ich noch nie. Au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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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rie, ich bin doch dein Paulchen, liebe Marie, liebe, liebe Marie.
음! 진짜 맛있다.
Schaust du auch zehnmal zu, mein ganzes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죠?
Glück bist du, liebe.
기분 전환된다.
응. 어, 슬슬 조금씩 맵다.
와, 이거 정말 미쳤다.
매워. 맵고 덥고.
아, 아.
되게 맛있게 맵네요.
어, 그러니까요.
음.
약간 치고 빠진다.
어우, 이 살이 많다. 아, 좋아, 좋아.
아우.
그 일반적인 감자탕에 있는 그 뼈의 살의 그 식감과는 좀 달랐어요. 후두두두 살이 그냥 막 후두두두 떨어져 나오는 그런 느낌? 너무 부드럽고 너무 좋았어요.
와, 언니 진짜 살 대박이시다.
교진이 잘 먹네. 부딪히네. 아, 부딪힌다. 마음에 안 든다. 교진이 잘 먹어.
많이 먹는 사람 안 좋아하시는데.
교진이 탤런트 아니야? 배우. 배우 해야지.
빨리 빨리.
교진이 배우 해야지. 배우 몸 관리 해야지.
조절하겠.
먹는 거 진짜 좋아해요.
어, 너무 잘 먹네.
음.
고기가 너무 부드럽고 껍데기가 너무 부드러운데 이거 어떻게 만들, 어떻게.
아, 그거 양식에서 수비드 하듯이요. 저온에 되게 오래 삶은 거거든요. 그 한 열 시간 정도 핏물을 빼고요. 그 다음에 압력밥솥에 삶는데 저온으로 좀 오랜 시간 동안 삶아야 돼요. 그리고 수분이 안에 갇혀 있을 수 있도록 촉촉하게 만들려면은 뜸을 한 오십 분 정도 들여야 돼요. 그렇게 해서 삶고 있어요. 그것도 마찬가지로 수비드로 삶듯이 저온에 좀 오랫동안 삶고 그러면은 딱 그 식감이 나와요.
와, 근데 언니 먹방 보는 거 앞에서 이렇게 직관으로 보는 거 되게 힐링이에요.
그래?
너무 좋아요. 어떡해, 우와.
아이고. 아이고.
아우.
똥차다. 음.
맛, <laughs> 아우, 맛있어.
언니 근데 진짜 맛있게 드시는 것 같아요.
그래?
진짜로.
응.
난 진짜 맛있어. 공복이야. 난 진짜 공복이야. <laughs> 효준이 거기 있는 거를
아니 이게 잘 먹는 사람이 있는데 진짜 맛있게 먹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진짜?
앞에서 먹는 영자 언니 얼굴을 보는데 제가 대리만족할 만큼 막 정말 막 정말 땀을 뻘뻘 흘려가면서 진짜 뭐 그걸 드시는데 어 너무 뿌듯하고.
어.
어머 어떡해.
네.
아, 저도 보고 맛있으면 그거 보고 막.
십일, 십일 년 만에 바람 나는 거야, 나하고?
따라하려고?
<laughs> 뭐야, 그 눈빛이야?
아니, 선배님 느낌 받아가지고 제가 먹어볼게요.
진짜? 응.
저도 예. 아우, 저.
거기 뜯, 어, 뜯어놓고 올려야 돼.
맛 올려줄까?
응, 올려줘야지. 큰아들이니까.
저 진짜 애가 셋이라고 생각하고 살고 있거든요. <laughs>
어.
오!
음. 야, 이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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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뭐야?
야, 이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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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저게 감자죠?
뭐야?
골.
골, 골.
응, 응, 감자.
그죠? 감자라고 하는 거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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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감자 골까지. <laughs>
와, 기가 막힌다.
와, 근데 정말 맛있다.
음. 와, 미쳤다. 아, 진짜 미래의 나한테 선물해야 되겠다, 포장해서. 아. 집에, 집에 있을 나에게 포장해야 되겠어, 그제? 뼈찜 이거 하나 포장이요. 예, 미, 집에 있을 나에게 선물하려고요.
밥하고 너무 되게 잘 어울려요.
예, 하나요?
대박이다. 와.
아, 이렇게.
응. 내가 나였죠. 이쪽 먹었어.
아, 입에 묻었어.
많이 묻었어.
아니,
덤탱이 감자.
예술이겠다.
공깃밥 달라 그럴까?
그전에 짜장 가야 돼.
예, 짜장 가야 돼.
자, 그만 먹어.
아, 예.
응.
그만, 그만 먹.
누나한테 맡겨. 그만, 응, 그만해.
요것만 먹겠습니다. 요것만.
응.
어, 어, 맛있어. 영자 언니 먹고 있는 것만 봐도.
오, 뭐야? 뭐야 이거?
오. 와, 짜장 라면도 있네요.
아.
아, 언니 파김치요.
음.
짜장이니까 파김치가 있네 또.
전국에서 유일하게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여기?
저희는 그 홍에서 만든 레시피를 좀 저희 맞게 수정해가지고 간짜장 뼈찜을 만들었거든요. 그거는 저희밖에 없어요.
I don't like it. I love it, love it, love it. Uh-oh.
음.
So good it hurts. I don't
와, 근데 정말 맛있다.
I gotta, gotta Uh-oh.
대박이다.
When I can't find the words, I just go. I don't like it. No,
음.
아, 나 북경오리 진짜 좋아하는데. 와, 이거.
이것도 아이디어다. 완전히 중화요리가 됐어.
음.
아유, 별미다 이거.
음.
음. 음.
자, 제가 먼저 먹어볼게요. 음. 별미네. 맛있어. 어. 파를 이렇게 채서 넣은 게 너무 맛있다. 전병하고 야채랑 좋잖아, 파랑. 그게 굉장히 잘 어울려지는. 특별한 메뉴, 그러니까 색다른 메뉴 같은 기분이었던 것 같아요.
음.
어, 이런 거요?
음.
중식 요리 중에 있어요. 이렇게 먹는 게 있는데 딱 그 맛 연상이 난다.
음.
음.
나는 나는 파김치에 돌돌 말아서.
응, 괜찮아.
이게 싸가지고.
음.
파김치 돌돌.
파김치 돌돌?
진짜 맛있어. 음. 이 파김치 매력 있다.
갑자기 계란에 싸먹고 싶어졌어.
와.
계란 후라이는 늘 좋아.
진리야.
어, 진리야. 언제나 좋아.
이렇게 먹으면 맛있겠지 않냐?
오.
계란에? 진짜 갑자기 먹고 싶었어. 파김치 올라갔고 고기 올라갔고.
음. 계란 후라이가 베이스였어.
음. 아니 계란 한번 싸서 진짜 맛있어요.
계란을 전병처럼.
먹어요.
음.
음.
<laughs> 맛있죠?
<laughs>
아유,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 음.
언니 먹는 거 봐도 너무 좋아요.
아니, 진짜 맛있지?
응.
음. 또 있겠어?
너무 맛있게 드셨어요.
아, 그렇죠. 더럽죠.
네, 아니요, 여기 뼈 뜯으신.
아니에요. 힐링 영상이었어요.
너무 맛있게 했어. 아우, 너무 맛있게 먹었어. 아우, 그리고 색달라.
다행이다.